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시장의 흐름에 수긍하는 가치 채널 민석의 급등시그널입니다. 2026년 새해 들어서 반도체 섹터가 여전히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데요. 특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그리고 한미반도체가 굉장히 또 강한 시세 흐름이 나왔죠, 이번 새해에. 하지만 이러한 종목들은 이미 상당한 상승을 보여온 만큼 언제든지 강하게 조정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구간에 진입되어 있다는 점에서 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 반면에 시세가 덜 나온 이젠 타 섹터들은 상대적으로 밋밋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종목들 내에서 선별적으로 공략하신 전략이 더 유효해 보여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이러한 대형주들보다는 너무 많이 갔잖아요. 이게 금일이라도 바로 밀려도 이상하지 않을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바닥을 기고 있는 우량한 중소형주들 많거든요. 굉장히 좋은 종목들 많단 말이에요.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 내에서 매수를 해 놓으셔서 끌고 가시는 전략이 좋습니다. 중장기적인 측면으로 매매하신 분들은. 아니면 최근에 굉장히 좀 핫했던 종목들 있잖아요. 테마주들 같은 경우도 강하게 조정이 나온 종목들이 많거든요. 그런 종목들을 매매해서 단기적인 관점으로 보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굳이 이렇게 신고가가 끝도 없이 가는 종목들을 잡으시는 것보다는 오히려 강하게 이제 주도했던 섹터들 내에서 충분히 조정을 받은 종목들을 공략하시는 전략이 더 안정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좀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중성주 내에서 선별적으로 공략하신 전략이 더 유효해 보입니다. 자, 그럼 기존 종목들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에르코스. 에르코스는 제가 말씀드린 다음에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시세가 이렇게 좀 강하게 나왔고요. 사실 렉스트레이드를 이용하셨으면 충분히 매수 가능한 구간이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현재 흐름을 봤을 때는 조정이 나왔잖아요. 근데 반도체 섹터 내에서 중심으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이런 좀 그 외의 섹터들은 좀 외면을 받은 부분이 있거든요. 다만 제가 봤을 때는 하방 흐름이 나오는 데는 한계가 있을 거다. 살짝 밀리더라도 오히려 이런 에르코스 같은 종목들이 다시 5일선 살리면서 앞전 고점 돌파 시도할 확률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여전히 저는 굉장히 좀 좋게 보고 있고요. 이렇게 수익이 추가적으로 나왔다 하더라도 추가 시세가 나올 구간은 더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차트 베이스가 여전히 좀 좋습니다. 그리고 LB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도 하방으로 보면 이렇게 좀 빠지긴 했는데 추가적으로 강하게 빠질 자리는 없어요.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상방으로 이렇게 기다가 상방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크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상폐를 당하거나 그런 종목들이 아닙니다. 우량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세가 이렇게 강하게 대량 거래량 실려서 신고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조정이 나왔다 싶어서 제가 이 부분에서 말씀드렸는데, 오히려 이렇게 좀 이 대량 거래량 나온 시점을 그냥 깨버린 거 보고 살짝 놀라긴 했습니다. 근데 뭐 현재 흐름상 뭐 아주아이비 투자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오히려 이런 종목들은 강하게 상방 흐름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에 반해서 뭐 LB인베스트먼트는 저는 사실 창투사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는 제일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 종목 같은 경우. 그래서 아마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좀 뭉긴 것 같고, 결국은 한 바퀴 돌리면서 강하게 수급 흐름이 들어올 가능성이 큰 만큼 혹시라도 진입하신 시청자님들 계신다면 차분히 홀딩하세요. 손절하실 필요가 전혀 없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젠 셀로맥스 사이언스. 셀로맥스 사이언스도 제가 말씀드린 뒤에 강하게 또 수급이 들어왔죠. 그리고 현재 진행형이에요, 이 종목은. 제가 봤을 때는 살짝 밀리는 척 하면서 앞전 고점 7,690원 돌파도 실현 확률이 매우 큽니다. 앞전 고점 돌파 나올 확률이 매우 커요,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 이 양봉 흐름이 이렇게 나오는데 어때요? 앞전에 전고점 돌파 흐름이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더 강하게 실렸죠. 그러니까 앞에 있는 악성 물량들 다 빨아들인 거예요. 이날에 12월 30일에 다 받아먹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국은 상방으로 막는 어찌 보면은 제가 이미 이 12월 30일 날 앞전에 있는 악성 물량을 다 받아먹었기 때문에 사실 소폭의 거래량으로도 앞전 고점 돌파가 쉽게 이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제가 봤을 땐. 그리고 전일 같은 경우에도 소폭의 거래량으로 이제 조정의 흐름이 나왔는데 소폭의 거래량으로 나왔죠. 앞전에 강하게 장대봉이 나왔을 때 이런 거래량을 비교해서는 굉장히 소량의 거래량으로 조정이 나왔다는 측면에서 의도적으로 흔들었다고 보는 거죠, 이런 형태는. 그래서 만약에 금일 거래량이 또 살짝이라도 강하게 실린다. 그러면 앞전 고점 돌파 시도 확률 매우 크니까요. 이 점 참고하셔서 잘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용 비율이 크지 않아 가지고 막 4, 5%면 사실 긴가민가거든요. 근데 1.84%밖에 되질 않는다. 크게 무리한 이런 그 신용 비율이 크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제가 봤을 때는 앞전 고점 돌파 시도 확률이 매우 크다고 봅니다. 그리고 쏠리드도 우주항공 관련주죠. 더군다나 저는 월봉이 굉장히 좀 훌륭하다. 위에 상방에 막는 이런 형태가 없다면 5일선이 죄다 돌파했잖아요. 5일선, 21선, 61선, 뭐 120선, 241선 뭐 죄다 돌파한 흐름이잖아요.
121선까지 제다 돌파하는 흐름에 5일선 이외에 있단 말이에요. 이런 형태는 수급만 살짝 들어와도 앞전 고점 돌파 쉽게 넘깁니다. 9,070원 제가 봤을 땐 넘길 확률이 매우 커요. 우장고 관련주들이 굉장히 좀 잘 가고 있는데 지금 스페이스X 관련주들이 가잖아요. 그러니까 자회사인 스타링크 관련주들도 관심을 받는 확률이 매우 큽니다. 이런 측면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쏠리드 지속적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이버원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죽은 형태가 아니거든요. 일본 형태로 봤을 때도 죽이다가 살린 형태로 갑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보안주 내에선 대장주격인 종목이 사이버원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끌고 가신 전략이 좋아 보입니다. 결국은 상방으로 나올 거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굉장히 잘 드러나요. 매수세는 굉장히 좀 많고 매수세는 거래량이 좀 밋밋하기 때문에 결국은 강하게 상승이 나올 확률이 좀 큽니다. 사실 단기적인 관점의 종목을 드리는 게 좋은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여러 번 드렸어요. 굉장히 재미를 많이 본 종목입니다. 이때 한 번, 이때 두 번, 세 번 계속 바닥에서 드렸거든요. 네 번. 그러니까 계속 먹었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때도 이렇게 좀 말씀을 이 부분에 아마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이 부분에서. 근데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오히려 저는 좀 상방 슈팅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고 밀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좀 의아하다는데 저점을 자꾸 다시 높이는 형태죠. 이런 형태에서는 결국은 제가 봤을 땐 파동을 그리면서 또 상방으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커요. 이 종목은 하방으로 내려갈 이유가 전혀 없어요. 이평선이 굉장히 이쁘잖아요. 왜냐면 121선 밑에 301선. 그러니까 배열 구조도 굉장히 이쁘고 결국 5일선만 강하게 상방으로만 나와준다면 또 급등이 가능한 형태인 차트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는 일단 차분히 좀 홀딩 하셔라. 다소 지루한 감이 있어도 결국은 상방 슈팅 나올 테니까 차분히 홀딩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니테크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의도적으로 저점을 깨트린 다음에 다시 또 살린 형태죠. 이 전저점을 깨트린 후에 재차 살리는 형태의 추기 구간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런 형태로 좀 지루한 형태로 가다가 어느 순간에 강하게 장대봉 나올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분 좀 잘 참고하셔서 홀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한빛레이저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다소 지루하긴 하지만 유리기판 관련주들도 곧 관심 받겠죠. 반도체 섹터들이 순환하면서 가니까 이제 중소형주 쪽으로 이동한다고 한다면 유리기판도 100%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너무 티나게 매집을 했어요. 너무 티나게 이렇게 신고가, 대형관이 실린 신고가 형태로 나왔죠. 앞전에 이렇게 바닥을 찍고 1차 시세 내보낸 다음에 한 거의 1, 2, 3, 4, 5, 6, 7, 8 거의 한 9개월 정도 초화과정 거친 다음에 장대봉 나온 다음에 재차 또 2개월 정도 조정. 그러니까 이게 되게 사악한 거죠. 이 종목을 시세를 작업하고 있는, 어쩌면 저는 코스닥은 다 작업한다고 보거든요. 잡질 못하는 것 뿐입니다. 그냥 잡질 않는 것 뿐이에요. 괜히 이런 세력들도 잡아봐야 증시 활성화가 안 되잖아. 끌어올리는 주체가 있는데. 그러니까 정부에서도 암묵적으로 뭐 세력들 잡는 자 잡는 자 하지만 다 잡진 않고 부분적으로만 보여주기 식으로만 그냥 잡는 거죠. 왜냐면 다 잡으면 시세를 끌어올릴 주체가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수급이 강하게 들어온 다음에 또 옆으로 긴단 말이에요. 1차 시세 나온 다음에. 근데 결국은 이렇게 매집 형태가 끝난 다음에 매집 작업, 어쩜 기간 조정이 끝난 다음에는 강하게 상반 슈팅 나올 겁니다. 이런 형태도 안 나올 수가 없어요. 매집이 너무 이쁘게 잘 되었기 때문에 결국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혹시 보유하고 계신 시청자 있으면 차분히 좀 홀딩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화제약 같은 경우도 제가 재미를 또 봤죠. 이 부분에서 제가 말씀드린 다음에 지속적으로 상승 나온 다음에 강하게 수급이 들어온 다음에 이렇게 미는 형태인데, 결국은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오버 쳤어요. 오버를 너무 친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바닥을 기다가 저는 상방으로 다시 슈팅이 나온다고 보거든요. 이런 형태는. 물론 지켜봐야지 알겠지만, 뭐 지투지바이오도 뭐 마찬가지죠. 바이오섹터들 나쁘지가 않아요. 뭐 셀트리온도 제가 봤을 때 지금 신고가 나오고 있잖아요. 모양 잡고. 그러니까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강하게 이제는 출발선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앞전 고점 돌파 추입 구간이기 때문에 결국은 추가적으로 지속적으로 우상향 흐름이 나올 확률이 큽니다. 셀트리온도 다시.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보면 제약바이오주들도 수급 흐름상 다시 살아날 확률이 큰 만큼 이런 종목들 또 차분히 좀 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유유제약도 뭐 탈모 관련주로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지만 제가 말씀드린 뒤에 지속적으로 우상향 흐름이 나오고 있죠. 제가 이 부분에서 말씀드렸을 거예요. 이 부분에서. 그런 다음에 이제 죽인 척 하다가 다시 살리면서 강하게 수급 흐름이 들어오는데 역시 역시입니다. 안 나올 수가 없어요. 결국 이렇게 기다가 앞전 고점 5,100원 이상 수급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형태인 차트이기 때문에 너무 오랫동안 바닥을 기었어요. 유유제약 같은 경우는. 그래서 아마 탈모 관련된 종목들도 아마 한번 수급이 또 재차 돌 가능성이 큰 만큼 이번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현우산업. 현우산업도 마찬가지예요. 현우산업도 기술적으로 기다가 제가 뭐라고 했나요? 우량한 종목이다. 굉장히 우량한 종목이다. 저피배열이고 실제 우상향 되고 있는 만큼 옆으로 길 때는 그냥 기다리시면 매수해 놓으시고 기다리시면 알아서 수급 들어올 거다. 근데 역시나 수급 들어오죠. 그냥 이 종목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3,975원 넘길 때까지는 끌고 가세요. 장대한번 한번 강하게 나올 때까지 끌고 가시면 됩니다. 이런 종목들은 결국은 적정 가치를 또 받는 부분이니까. 그리고 코칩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칩 같은 경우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제가 항시 말씀드리지만 죽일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여기서 쌍바닥 형태로 61선 지지를 이제 쌍바닥 형태로 받은 상태거든요. 받고 5일선 먹은 다음에 재차 5일선 흐름이 어때요? 21선까지 넘기려고 하죠. 그러면 완벽하게 정배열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서 앞전 고점 돌파를 또 시도 확률이 매우 크다고 보여지거든요. 코칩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AI 관련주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해외는 굉장히 좀 고평가되어 있다고 치지만 국내에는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끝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국내 AI 관련된 종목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저는 코칩은 여전히 굉장히 좀 좋게 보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경방도 마찬가지야. 오버를 치고 있어요, 얘네들이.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시세가 이렇게 한 방, 두 방, 세 방이 나왔어요. 근데 갭으로 쳤습니다, 마무리. 물론 음봉이 나왔지만 음봉이라고 해도 상승형 봉입니다. 양봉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대장거래량 실렸으면 어떻게 된다? 이 정도 이제 역대급 대장거래량이 실려서 나온 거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죽일 생각 있으면 장대한봉으로 하한가 쳐야 돼요. 근데 하한가 치질 않고 위에서 버텼잖아요. 그러면 위에서 이제는 차익 실현하려는 이젠 어찌 보면은 이렇게 미는 와중에 물량을 같이 받아먹었다는 소리가 되거든요. 악성 물량을 흡입했다는 소리예요. 밀면 솔직히 말해서 차익실현 본 사람들이 매도 안 하겠어? 매도를 하지? 그러니까 대다수의 이 대량 거래량에 터진 거 보면 대다수의 밑에서부터 이젠 매매했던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빨아먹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 자리에서는. 그래서 제가 판단했을 때는 옆으로 기다가 분명히 장대한봉 한번 나올 것 같거든요. 말이 안 되거든요, 이런 형태는. 왜냐면 장대한봉 없이 이렇게 흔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차트 베이스를 상세히 보면 살짝 보통 21선 밀린 다음에 다음날 회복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고요. 2, 3거래일 내로 회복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의도적으로 무너뜨리는 경우가 오히려 맥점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요즘은. 과거에는 21선 무너지면 끝난다고 하잖아요. 이론적으로 보면 21선이 이탈되면 이 종목은 끝났다라고 보는 게 맞는데 요즘은 반대야. 21선 깨지면 오히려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왜냐면 뺀 자국이 없잖아요. 이탈한 자국이 없단 말이에요, 세력들이. 오히려 조정 나와서 갭을 메꿨으면 이 갭 메꾼 구간까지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반등도 안 나오고 그냥 밀었단 말이에요. 그럼 세력들이 굉장히 신중하게 지금 이 종목에 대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더 맞아요. 아니면 이 관련된 부동산 자산주들이 흔들리니까 경방도 어쩔 수 없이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보는 게 더 맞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자산주들이 수급이 또 들어오면 다 같이 들어오는 거고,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영향을 받았을 확률이 좀 큰 거죠.
근데 제가 판단했을 때는 금일 살짝 밀리면 오히려 맥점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종목은. 그래서 맥점일 가능성이 크고 장단봉이 나올 확률이 또 매우 큰 만큼 혹시라도 보유하고 계신 시청자님들은 차분히 좀 홀딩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종목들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 죄다 거의 뭐 홀딩 하시라는 쪽으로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니까 나쁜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오히려 수익을 보고 매도하려면 매도하지 절대로 매도하는 구간이 아닙니다. 항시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이 부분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로봇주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로봇주들 여러 가지 말씀드렸을 겁니다. 아이언 디바이스부터 볼까요? 아이언 디바이스 같은 경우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바닥일 때, 아, 이거 진짜 시세가 안 나온 건데 분명히 나올 거다 했는데 역시나 시세가 강하게 나오죠. 근데 아직 끝이 아니란 말이에요. 로봇 관련주 중에서 이 종목은 여전히 바닥이야. 바닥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우상향 흐름 나올 겁니다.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그리고 LS티라유텍도 제가 말씀드린 다음에 상한가도 쳤어요. 앞전고점 돌파. 역시나 역시예요. 앞전고점 돌파 안 나올 수가 없죠. 로봇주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런 종목도 또 HL 만두 같은 경우도 역시나 제가 말씀드린 뒤에 추가 시세가 나왔죠. 물론 지금 조정이지만 의미가 없어요. 이런 종목은 살짝 또 밀다가도 5일선 잡고 또 날아갑니다. 왜 현대모비스가 그러잖아. 현대모비스가 죽은 척하면서 어때요? 죽은 척하면서 다시 살리잖아요. 정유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아직 로봇 관련주 죽었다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두산로보틱스하고 엔젤로보틱스를 제가 또 말씀드렸는데, 아, 이런 종목들 좋아 보인다고 제가 막 말씀드렸었죠. 그 다음에 로보스타도 마찬가지고, 로보스타도 앞전고점 돌파 나올 것 같거든요. 모양이 로봇주들이 아직 죽는 모양이 아니야. 보면 죽는 형태가 아니에요. 더 가는 형태야. 그래서 지속적으로 혹시라도 매수하셨다면 지속적으로 좀 관심을 가지고, 저는 뭐 항시 말씀드리면 두산로보틱스하고 엔젤로보틱스 확실하게 먹는다면 이 두 종목 보셔도 됩니다. 이젠 압축을 시켜드리자면, 저번에 제가 압축시켰을 때 HL만두, 로보스타, <clears throat> 엔젤로보틱스, 뭐 큐렉스, 뭐 두산로보틱스, 뭐 LS티라유텍, 뭐 아이언디바이스 말씀드렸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두 종목 보면 두산로보틱스하고 엔젤로보틱스가 매매하기엔 제일 현실적이긴 해요. 시세가 정말 안 나왔거든. 그래서 이런 종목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금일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두 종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봤을 때는 저는 일단 단기적으로 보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지수가 너무 무리하게 또 간 측면이 있기 때문에, 또 신고가 나왔잖아요. 코스닥 지수 제가 조정 나왔을 때 아직 끝난 게 아니다, 또 신고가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예상대로 신고가 나왔고, 다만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꼴을 보니까 이 고시총주를 밀리면 지수가 내려가잖아. 그러니까 조만간 조정이 나올 거라 보거든요. 1월 달은 항상 좋았으니까, 거의 대부분 좋았으니까 1월이 이제 마무리가 되고 2월부터는 또 조정 흐름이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측면에서는 항시 주의를 하는 게 좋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땐 단기적인 관점으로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좀 단기적으로 볼 수 있는 종목을 가져와 봤어요. 자, 첫 번째 종목은 저 서울시장 선거가 6월 달에 있잖아요. 그래서 5개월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최근에 정원오 성동구청장 관련주들이 굉장히 핫했죠. 어찌 보면 신규 테마잖아요. 인맥주들이잖아요. 신규. 그래서 최근에 뭐 삼표시멘트라든지 SJ그룹 굉장히 뭐 계속 신고가 나오죠. SJ그룹 같은 경우 얘가 대장주긴 한데 이 종목을 매매하라고 하긴 뭐해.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래서 이 종목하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61CNS 있었고, 그 다음에 대주산업이 있었죠. 그래서 이 종목들을 쭉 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두 종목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 관련돼서 삼표시멘트하고, 삼표시멘트 같은 경우는 다른 종목들이 계속 우상향 흐름, 상승이 나오는데 역으로 조정이 나왔잖아요. 이런 종목들은 오히려 맥점이 된단 말이지. 그래서 금일 같은 경우에 만약에 살짝 밀리는 흐름 보인다, 그럼 매수하셔도 되는 구간이야. 21선 바로 밑이기 때문에 밑꼬리 달고 다시 5일선 먹이면서 살리는 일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리고 앞전 고점 돌파 또 넘기겠죠. 그러면 서울시장 선거가 아직 길잖아요. 5개월이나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추가 자격으로 앞전 고점 돌파 나오는 게 매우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제가 개인 매매를 한다고 한다면 삼표시멘트 공략해 볼 것 같아요. 금이 만약에 밀린다고 한다면 삼표시멘트 괜찮고, 왜냐면 아직 경고 딱지 안 붙였잖아. 그리고 크게 본다면 전 대주산업도 괜찮아 보여요. 대주산업은 세종시 관련주이기도 하잖아요. 정원오 테마주로 엮이긴 했지만, 근데 대주산업도 뭐다? 금일 만약에 살짝 밀리면 이 종목도 신고가 나올 빌이야. 보니까 차트 베이스가 죽는 형태가 아니에요. 절대로. 죽는 척, 죽인 척 하는 겁니다. 그럼 이런 종목들은 밀리면 오히려 맥점이란 말이에요. 단기적으로 먹을 수 있는. 다만 이 종목은 투자 경고잖아. 경고 딱지가 붙어 있으니까 안 붙어져 있는 게 좀 더 나을 수는 있겠죠. <laughs> 안정적인 면에서. 그렇지만 저는 대주산업도 뭐 경고 딱지 붙어 있다 하더라도 또 밑으로 또 뭐 붙어 있다 하더라도 수급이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수급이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기 때문에 전원 관련주들이 가면 다 같이 가겠지 뭐 한 종목만 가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삼표시멘트하고 대주산업 단기적으로 매매하기 굉장히 좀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럼 두 번째로는 부동산 이제 자산주를 가져봤어요. 대표적인. 그 중에 이제 대성산업을 가져봤습니다. 보통 뭐 천일고속이나 뭐 동양고속이 있죠.
근데 천일고속, 동양고속도 다 괜찮아요. 동양고속 괜찮아요. 지금 21선 제가 항시 말씀드리지만 요즘은 21선 깨져서 바로 끝나진 않아요. 반등이 나온 다음에 끝나지 보통. 그래서 21선 부근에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강하게 상방 슈팅 나올 수 있어요. 다만 위험해 보여. 너무 너무 위험해. 현실적으로는 저는 대성산업이 좋다고 보는 게 거의 다 상승분을, 6월에 상승분을 거의 다 반납을 했거든요. 대성산업 같은 경우는. 그래서 금일 만약에 뭐 살짝 밀린다 하더라도 장대 한번 꽂아줄 것 같아. 이 종목은 한 방은 나올 것 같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종목하고 경방 같은 경우 보면 비슷하잖아요, 재료가. 근데 한 방은 나와야 되는 구간이란 말이에요. 살짝 밀리면 한 방은 강하게 나오고 죽더라도 죽지 그냥 죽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상대론적으로 봤을 때는 뭐 천일고속이나 동양고속보다는 경방 아니면 대성산업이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크다고 봐요. 단기적으로. 왜냐면 반도체주는 너무 많이 갔으니까 이런 종목들이 조정이 나온다고 한다면 저는 뭐 서울시장 관련된 종목들 아니면 부동산 관련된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부동산 자산주들이 단기적으로 수급이 들어올 거라 봅니다. 이번 주 흐름을 봤을 때는. 그래서 이 종목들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금일 말씀드린 종목이 삼표시멘트 하고 대주산업, 그리고 부동산 자산주는 대성산업, 그다음에 경방 뭐 이런 종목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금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